22번 나머지정리 응용 문제인데 p-1이 6이고 p1, 2, 3가 이렇게 된대. 근데 요 6을 보고 착안을 해서 아, 여기도 6을 곱하면 되겠네 해서 6을 곱해보면 p1은 마이너스 6이 되고 여기서 p2인데 6을 곱하니까 앞에 2가 더 붙겠지. 그 다음에 얘도 마이너스 6이 되고 얘는 2니까 3이 붙겠지. 3p3는 마이너스 일정한 모양이 나오잖아. 그래서 이제 요 1 부분을 1, 2, 3 부분을 x로 바꿀 거니까 여기도 1이 있잖아. x로 바꾸면 얘는 4차니까 식이 하나 더 필요한데 얘를 바꿔주는 거지. 포인트가. 그럼 얘는 마이너스를 해주면 마이너스 1이 있고 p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해줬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6 하면 똑같아지잖아. 그래서 얘는 어떤 방정식인 거야? x에 px가 있고 얘가 넘어가면 더하기 6인데 얘가 근을 요거 4개를 근으로 갖는 거잖아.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. 그리고 계수를 모르니까 여기다 a라고 넣는 거지. 이제 요 a를 구해줘야 되니까 요게 사라질 수 있게 x에다 0을 대입을 해. 그럼 얘는 6. 0을 대입하면 1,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얘가 마이너스 6 a 이렇게 되겠네. 마이너스니까. 그치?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완성이 됐지. 뭐 x, px는 굳이 px를 구하려고 할 필요 없어. 더하기 6은 마이너스에 x 더하기 1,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했으니까 뭘 구하래? x 마이너스 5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게 0이 되는 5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5를 대입하면 5p5 더하기 6은 마이너스 여기다 5 대입하면 6, 4, 5 대입하면 3, 2네. 그럼 2, 3은 6에다 6, 6, 36에다가 4, 6에서 3니까 144네. 그리고 마이너스. 그치? 그러면 5P5가 6이 넘으니까 마이너스 150이 될 거고 5로 나누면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P5는 마이너스 30이다 이렇게 나오겠네. 그래서 이렇게 4차식 꼴로 만들어서 하는 게 제일 편하겠네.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30.